들이 내 이름 넣어서 그냥 이름 넣으라고 했는데 읽어보니까 그 역사가 완전히 환부역조돼 있고요. 고쳐야 돼요.
그거를 원래 누가 주축이 돼서 하신 거야? 비석, 비문을.
명세씨, 명세씨가.
명세 씨?
예.
아이고.
내가 지적해줬어요, 거기에.
그러니까 먼저 달라니까 주지도 않고 비석 세운 날 가니까 그 비문이 없어. 복사해놓은 것도.
예.
그래가지고 참여한 뒤에 갔다 와서 한 보름이나 되니까 우편물로 와서 받아봤잖아요.
그 내용이 중국의 왕이 두 분이 하셨는데, 백자, 이 구스럽변에 백자가 있고, 백장군, 그리고 이제 린장군이 있는데, 형제분이에요. 그분이 왕을 했거든, 중국에서. 근데 그분이 오씨 대동보를 만들 때 16세로 해놨어요. 16세요. 이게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100년 차이가 나요. 3대를 내려와야 되는데 올려서 해서 그래서 환부역조가 됐기 때문에 내가 그 오씨 대동보 오씨 상계 연구위원회에서 발표해가지고 내놨죠. 내려와서 그대로 우리 아드님들도 넣어놓고, 그 지금 오씨 대동보 8호, 대동정보 8호 있죠. 8호.
어서 오세요.
거기 그대로 실려서요. 그게 이제 정통이죠. 문헌비고에는 917년에 무역이 건너왔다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옛날 기록에는 그건 잘못이고.
그런데 이번에 대구를 갔다 와서 대구 가서 오조환 고문하고
그냥 떡국은 없네요.
떡국 해드릴 수 있어요.
누구요?
오조환 고문하고 우리
떡국
오주환.
함양에 오조환
도와드려요?
떡국하고 제육덮밥 하나.
고문하고 고창에
상당히 함양을.
좀 기다려주세요.
그 오윤필 군장도
예, 예,
여기 앞쪽 손님 먼저 해드리고요.
대구로 오시라고 해가지고
얼른 해드릴게요.
금양단 이제 신도비가 잘못되어 있으니까 그걸 고치기 위해서 갔는데
예,
그거 보니까 그걸 고치고 보니까 금양단 신도비 자체가 전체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야. 뒷면만 바꿔서는 안 되더라고.
네,
금양단 앞에다 큰 글씨가 금양단이란 그 글씨 자체가 있기 때문에 또 안 되고 고창이 들어가 있으니까.
아, 제육덮밥 말고요. 떡만둣국 하나, 떡국 하나.
그래서 애당초 공주로 내려갈 때는 뒤에만 싹 하고 고창끝만 수정해서 붙이면 될 거다 했더니 갔다 와서 이제 그 대구 가서 이렇게 만나서 오주환 고문하고 고창 회장님하고 이제 몇 사람이 가서 이 얘기 이제 짚어놓고 보니까 안 돼. 뒤에만 해가지고 안 되더라고. 전체도 고쳐야 되는 문제가 나와요. 이게 그것이 크게 잘못돼가지고 참.
거기도 고쳐야 되고, 우리가 원하는 비서 그것도 틀렸어요.
그 전체 왜 그렇게 저렇게 다 그런 비석을 세웠는지 난 지금 와서 이해가 안 가.
그것은 우리 오씨 대동부를 만들 때 나주 오씨 오대선 씨가 만들었어요. 21세에 만들면서 많이 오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나주에서 하고 나중에 해주에서도 그것을 저거 하면서 연대가 또 안 맞아 다. 연대가 너무 안 맞아.
아무 그래서 해주가 떨어져 나가 버렸잖아.
그거 이제 혼자만 해서 그래. 그 이제 지금 찾아본 것은 뭐냐면 그 공주 금양단 그 자체가 그 보성의 그 양무공의 사파의 그 미산파가 제공했대.
미산파. 그렇죠.
그래 이제 총무랑 사무총장이랑 같이 가가지고 미산파 회장하고 만났어요. 그랬더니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내가 와서 보니까 비석만 이렇게 하려고 보니까 그 비석을 할 때 위에 자리를 좀 더 달라.
네.
그거 혹시 가져왔어요?
예.
그 도면? 더 달라 했어. 그랬더니
아, 그 조문 그 지금 못 보셨고요. 그냥.
저기는.